우리가 흔히 이기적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아마도 이 단어 속에는 부정적인 의미가 가득 담겨 있을 겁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좇는 파렴치한 행동이나 타인을 배려하지 않는 모습이 떠오르기 쉽죠. 그런데 만약 당신의 가장 이기적인 선택이 사실은 당신 자신을 구원하고 더 나아가 수많은 타인의 삶까지 변화시키는 위대한 출발점이었다면 어떨까요? 이 질문은 어쩌면 우리의 고정관념을 뒤흔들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살면서 늘 남을 위한 삶과 나를 위한 삶 사이에서 깊이 고민하곤 합니다. 때로는 타인의 기대를 저버릴까 두려워 자신의 진정한 욕망을 외면하기도 하고, 고귀한 희생과 이타심만이 미덕으로 여겨지는 사회적 압력 속에서 진정한 나를 잃어버리기도 하죠. 오늘 우리는 바로 그런 시대에 자신의 행복을 위해 이기적인 선택을 감행했던 한 인물의 드라마틱한 삶을 통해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 왜 우리에게 그토록 필요한지를 근본적으로 되묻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분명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 강력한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십구 세기 중반 영국 산업혁명의 물결이 사회를 뒤흔들던 시기였죠. 당시 상류층 여성들에게 기대되던 삶은 상당히 정형화되어 있었습니다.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우아한 응접실에서 차를 마시거나 성대한 무도회에서 멋진 신사와 춤을 추며 교양 있는 대화를 나누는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훌륭한 가정을 꾸려 남편의 사회생활을 돕는 현숙한 아내이자 어머니가 되는 것이었죠. 풍요롭고 안정된 삶, 사회적 지위가 보장된 미래가 그들에게는 당연한 특권처럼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 삶에 만족했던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여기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이라는 이름의 한 아가씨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것을 가진 듯 보였죠. 부유한 귀족 가문에서 태어나 최고의 교육을 받았으며 아름답고 지적이며 사교성까지 겸비한 재원이었으니 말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부족할 것 하나 없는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삶의 궤적을 걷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의 내면은 겉모습과는 전혀 다른 갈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화려한 저택의 응접실에서 지루한 대화에 귀 기울이거나 반짝이는 샹들리에 아래서 춤을 추는 순간에도 그녀의 시선은 늘 초점 없이 허공을 헤매곤 했죠. 그녀는 단순히 상류층 아가씨로서의 삶을 사는 것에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뭔가 더 거대하고 의미 있는 자신만의 소명에 대한 강렬한 열망이 그녀의 가슴 속에서 끊임없이 불타오르고 있었으니까요. 그녀가 찾던 소명은 당시 사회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나이팅게일은 결혼과 안정된 삶 대신 당시 가장 천대받던 직업 중 하나인 간호의 길을 택하려 했습니다. 십구 세기 간호사라는 직업은 가난하고 교육받지 못한 여성들이나 하는 하찮은 일로 여겨졌습니다.
병원은 더럽고 위험하며 간호사들은 종종 술주정뱅이나 문란한 여성으로 인식되곤 했으니 상류층 아가씨가 간호사가 되겠다고 선언하는 것은 그야말로 집안의 명예를 더럽히는 이기적인 망나니 짓으로 비쳤을 겁니다. 가족들은 그녀의 결심에 경악했고 대체 무엇 때문에 멀쩡한 삶을 버리려 하느냐며 끈질기게 만류했습니다. 그들의 실망하는 표정은 나이팅게일에게도 큰 고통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몰래 간호서적을 탐독하며 당시 병원의 열악한 환경을 엿보고 개선 방안을 고민하는 등 내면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기 시작했죠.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이끌려 그녀는 마침내 크림 전쟁의 참혹한 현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영국군 야전병원이 있던 터키의 스쿠타리, 그곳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현실은 상상 이상으로 참담했죠. 병사들은 부상보다 질병으로 죽어가는 경우가 훨씬 많았고 그들의 고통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상처는 제대로 치료받지 못했고 오물은 넘쳐났으며 영양실조와 전염병은 마치 숨쉬듯 병원 전체를 휩쓸고 있었죠. 당시 병원 풍경은 마치 지옥과도 같았을 겁니다. 하지만 나이팅게일은 절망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기적인 신념, 즉 간호에 대한 열정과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강렬한 소명의식에 충실했죠. 그녀는 도착하자마자 병원의 모든 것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환자의 상처를 돌보는 것을 넘어 왜 이렇게 많은 병사들이 죽어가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파고들었죠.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은 비위생적인 환경과 부족한 물품, 그리고 비효율적인 행정 시스템이었습니다. 물론 그녀의 이러한 시도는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당시 영국군 병원은 남성들로 이루어진 폐쇄적인 조직이었고 여성의 지위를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기득권층의 완고한 저항에 부딪히는 건 피할 수 없는 수순이었죠. 하지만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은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통계 자료를 무기 삼아 비위생적인 환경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그리고 단순한 부상보다 감염병이 얼마나 많은 생명, 생명을 앗아가는지를 끈질기게 설득했습니다. 그녀는 사망 원인을 정확히 기록하고 분석하며 깨끗한 물과 신선한 공기, 그리고 영양가 있는 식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수치로 증명했죠. 그녀의 이러한 이기적인 고집은 결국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는 병사들의 침구를 교체하고 병실을 청소했으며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또한 신선한 음식과 옷을 제공하고 병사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했죠. 그녀의 이러한 노력은 기적과도 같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사망률은 사에서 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간호사의 역할이 아니라 보건행정과 통계학을 결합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의 승리였죠.
병사들의 생명을 구하는 일은 그녀의 이기적인 사명감과 끈질긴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밤이 되면 그녀는 등불을 들고 병실을 돌며 병사들의 상태를 살폈습니다. 그녀의 그림자는 어두운 복도를 밝히며 아픈 병사들에게 희망을 주었죠. 병사들은 그녀를 등불을 든 여인, The Lady with the Lamp 이라 부르며 깊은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이 별칭은 단순한 애칭을 넘어 그녀가 어둠 속에서 빛을 밝혀준 구원자임을 상징하게 되었죠. 그녀의 이기적인 선택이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가장 숭고한 이타심으로 발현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기존의 삶을 거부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했던 한 여성의 용기가 이토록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줄 누가 알았을까요? 그녀의 이야기는 크림 전쟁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크림 전쟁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전쟁터에서 얻은 병은 그녀의 몸을 평생 괴롭혔습니다. 육체적으로는 병약해졌지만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의 열정은 결코 식지 않았죠. 오히려 그녀는 병상에 누워서도 펜을 놓지 않고 자신이 겪었던 모든 경험과 깨달음을 글로 엮어냈습니다. 수많은 보고서와 논문, 그리고 간호 지침범, 지침서들이 바로 그 결과물이었죠. 그녀의 손끝에서 탄생한 이 글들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현대 간호학의 견고한 초석을 다지는 위대한 작업이 되었습니다. 마치 씨앗 하나가 거대한 숲을 이루듯 그녀의 이기적인 선택이 결국 전 세계 의료 시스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불멸의 유산으로 피어난 순간입니다. 나이팅게일이 걸었던 길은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을 넘어섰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녀가 자신의 소명을 찾아 떠났던 그 용기 있는 발걸음이 없었다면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위생적인 병원 환경, 체계적인 간호교육, 그리고 환자 중심의 의료 서비스는 아마도 훨씬 더 늦게 찾아왔을 겁니다. 그녀는 간호라는 직업을 천한 일로 여기던 당시의 인식을 완전히 뒤바꾸고 전문적이고 고결한 영역으로 끌어올렸죠. 그녀의 개혁은 영국을 넘어 유럽 전역으로, 그리고 마침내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수많은 생명을 구하는 거대한 물결을 만들어냈습니다. 병상에 누워 희미한 등불 아래 밤새 글을 쓰고 전 세계 곳곳으로 자신의 책을 보냈던 그녀의 모습은 어쩌면 고독했을지 모르지만 그 모든 순간이 인류를 위한 숭고한 봉사였음을 누가 부인할 수 있을까요? 그녀의 이름 앞에는 언제나 등불을 든 여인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습니다. 이 별칭은 크림 전쟁 당시 어둠 속에서 병사들을 위로하던 그녀의 모습을 상징하죠.
하지만 그 등불이 밝힌 빛은 단순히 병원 복도만을 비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무지와 편견에 갇혀있던 시대의 어둠을 밝히고 간호라는 직업의 가치를 세상에 알리며 궁극적으로는 인류의 건강과 복지를 향한 새로운 길을 환하게 비춘 희망의 등불이었던 거죠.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잘 정돈된 병원, 환자 곁을 지키는 숙련된 간호사들의 모습 속에는 바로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의 정신과 노력이 고스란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기적인 선택이 없었다면 이 모든 것은 상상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결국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안겨줍니다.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기존의 삶을 거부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했던 그 용기 있는 이기심이 역설적으로 수많은 생명을 살리고 현대 간호학의 초석을 다지는 가장 위대한 이타심으로 발현되었다는 사실 말이죠. 그녀가 자신의 행복과 소명을 위해 이기적인 선택을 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크림 전쟁에서 더 많은 병사들이 불필요하게 죽었을 것이고 현대 의료 시스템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개인의 행복 추구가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동기가 될 수 있음을 나이팅게일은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타인의 시선과 사회적 기대 속에서 자신의 진짜 행복을 외면하고 살아가지는 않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진정한 이기심이 자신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지키고 성장시켜 궁극적으로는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나이팅게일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죠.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당신의 행복을 위한 이기심은 무엇인가? 라는 중요한 질문을 남깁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바로 당신의 삶을 가장 가치 있게 만드는 첫걸음일지 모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용기 있는 선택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탐구는 계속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